안녕. 머리를 자르고 이제 학원을 가는 길입니다. 오늘 개강날인데 아주 떨리네요. 오늘 이제 첫 강의 끝나고 집으로 와서 저녁도 먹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첫날이라서 거의 대부분 OT였고 수업은 총 4시간 중에서 2시간 정도만 했어요. 딱히 어려운 건 없었어요. 선생님도 예시를 되게 다양하게 들어주시고 잘 가르쳐 주셔서 제가 잘 공부하고 따라가기만 한다면 잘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반이 좀 인원이 적어요. 저 포함해서 5명이니까 되게 적죠. 어쨌든 괜찮은 첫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오늘 배운 거를 정리하면서 외워보려고 합니다. 얼마 안 돼가지고 금방 외울 것 같아요. 오늘 공부를 복습을 해봅시다. 회계 원리란 무엇인가? 기업의 경영활동에서 발생하는 자산, 부채, 자본의 증감 변화를 일정한 원리 원칙. 피규어샵을 발견했습니다.
4일째. 오늘은 학원에 간 지 4번째 되는 날입니다. 실제로 간 건 4일밖에 안 되는데 뭔가 오래 다닌 느낌이에요. 배운 것도 꽤나 있습니다. 지금은 좀 초반이라서 외울 게 많더라고요. 익숙해져야 될 단어들이 되게 많아서 거의 첫 4일 동안은 계속 외우기만 했어요. 특히 어제 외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매일매일 배운 거를 복습을 안 하면 그 다음 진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서 진짜 매일매일 복습을 하고 공부를 해야 해요. 수익에는 뭐뭐가 있고 비용에는 뭐뭐가 있고 수익이랑 비용은 뭐고 이런 걸 다 외워야 했습니다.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익숙해질 것 같은데 아직은 좀 버퍼링이 있어. 오늘 처음 문제를 풀어봤거든요. 이렇게 오늘 처음으로 문제를 풀어봤는데 그래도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오늘 또 복습을 하면서 전에 배웠던 것도 계속 복습하고 그래야겠죠. 손익계산서는 왼쪽이 비용, 오른쪽이 수익, 비수. 가슴에 비수가 날아오고 친다. 청계천에서부터 걸어가는 중인데 너무 더워. 더워. 학원 가기 전에 노래방에 왔습니다. 어제 밤에 너무 갑자기 노래가 부르고 싶어가지고.
다음 곡을 선곡해주세요. 대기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곡이 계속 늦어지면 자동 연주가 실행되오니 서둘러주세요.
알았어.
키보드형 자판을 통해 원하는 노래를 제목 및 가수 구분 없이.
어제 저녁에 너무 <laughs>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잠깐 학원 가기 전에 왔는데 여기 왜 이렇게 시세가 비싸? 인사동. 500원에 한 곡이네. 네 곡은 부르고 싶었는데 물을 사지 말걸. 젠장. 야, 그래서 불러본다. 부르고 싶은 것은
뭐야? 아, 완전 어이없네. 아, 개빡쳐! 한국밖에 못 부르잖아. 아니, 그렇게 선곡이 늦지 않았는데. 치사한 놈들.
키보드형.
완전 짜증나네. 하, 완전 어이없다.
집에 갑니다. 오늘 배운 거 너무 많아. 안녕. 오늘은 드디어 토요일입니다. 드디어 토요일. 되게 맨날 맨날 학원을 가니까 하루하루가 빠르긴 한데 일주일은 되게 느리네요. 이러고 주말은 겁나 빨리 가겠지? 근데 또 주말이라고 마냥 또 실수만도 없고 복습을 해야 하잖아요. 매일매일 가니까 또 이게 배우는 분량이 금세 늘어나니까 복습을 안 하면 따라갈 수가 없어요. 게다가 저 말고 나머지 세 분이 다 어느 정도 회계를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어가지고 진짜 생초보는 저밖에 없거든요. 뒤처지지 않고 쫓아가려면 복습을 열심히 열심히 해야 합니다. 아주 요즘 너무 부지런히 살고 있어서 죽겠습니다. 이게 부지런히 살면은 좋긴 좋은데 일찍 일어나가지고 운동하고 건강하게 밥 먹고 학원 가가지고 배우고 집에 와서는 저녁 먹고 공부하고 자고, 평일에는 이 패턴이란 말이에요. 되게 뿌듯하긴 뿌듯해요. 하루하루를 참 충실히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게 행복하진 않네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오늘도 회계 공부를 했습니다. 일단은 어제 배운 거를 좀 복습을 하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복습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게 제가 날짜 수로는 7일밖에 안 다녔거든요. 근데 배운 분량이 꽤나 됩니다. 그래도 저 선생님한테 칭찬받았어요. 초보자인데도 잘 따라온다고. 근데 확실히 문제를 풀어보니까 그냥 공부를 해서 이제 외운 거랑 이게 또 문제 형태로 나타나는 거랑은 또 달라서 벌써부터 약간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다가 헷갈리는 거는 이렇게 포스트잇에다가 메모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처음으로 실기를 해봤어요. 실기는 이제 회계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이제 직접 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프로그램 자체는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그냥 손으로 기록하는 거를 컴퓨터로 대체했을 뿐이지 프로그램 자체가 어렵다거나 이런 건 없는데, 역시나 문제는 내가 잘 외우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게 프로그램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해봤고, 그래서 회계학원을 일주일 동안 다녀본 소감은 아직까지는 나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아직 좀 처리 속도가 <laughs> 느려갖고 빨리빨리는 안 되지만 그래도 차근차근히 이렇게 탁탁 분개시키고 이런 거 하면은 재밌더라고요. 어쨌든 계속 열심히 학원을 다녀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복습을 하러 가볼게요. 모두 안녕. 화이팅!